유럽컷 장점, 스타일에 딱 고급스러움. 더 하고 싶다면 유럽컷 강력 추천합니다. 유럽컷은 페이드나 투블럭보다 자연스러우면서도 정제된 느낌을 주죠. 옆머리는 깔끔하게 정리되고 윗머리는 여유 있게 남겨서 클래식하면서도 트렌디한 인상을 연출할 수 있어요. 특히 이마 라인과 헤어 흐름을 따라 커트하기 때문에 두상 보원 효과도 뛰어나고 얼굴이 작아 보여요. 또한 스타일링이 어렵지 않아서 왁스나 드라이만으로도 데일리 포멀 모두 오케이. 면접, 데이트, 출근길 어디서든 센스 있는 인상 주고 싶다면 지금 유럽컷 도전해보세요.
난 처음이야. 너만 보면 가슴이 설레. 널 좋아해.